안녕하세요. 오늘은 휴대용 산소 발생기 P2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휴대용 산소 발생기의 경우 총 두 가지 분사 방식이 있습니다. 흡입형은 흡입할 때에만 기기가 산소를 분사하며 상대적으로 배터리가 오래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분사형은 연속으로 기기가 산소를 분사하지만 배터리가 빠르게 방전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P2의 경우 흡입형에 속하는 휴대용 산소 발생기로 1에서 5단계의 펄스 공급 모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 배터리, 보관 가방, AC 전원 어댑터, 그리고 DC 전원 어댑터가 있습니다. 기기 상단에는 LCD 디스플레이, 전원 버튼과 유량 조절 버튼, 산소 배출구가 있습니다. 기기 측면에는 배기구, 흡기구가 있습니다. 기기 뒷면에는 공기 배기구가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P2를 가동합니다. 디스플레이에 선택한 유량 설정 및 전원 상태가 표시되고 2분가량의 예열 시간이 시작됩니다. 화면 위로 잔여 배터리, 기기 작동 시간, 유량 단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 산소 유량을 조절합니다. 오른쪽 표시등의 불빛이 점멸하면 펄스 모드가 준비된 것입니다. 연결구에 cannula를 연결하여 호흡합니다. 시동 30초, 이후 필수 자동 펄스 모드 30초, 총 1분이 지난 뒤 사용자의 흡입에 반응하여 산소를 배출합니다. 연결구에 cannula를 연결하여 호흡합니다.
볼륨 버튼을 눌러 소리를 음소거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정보 버튼을 눌러 배터리 온도, 배터리 상태, 하드웨어 버전 등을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3초가량 길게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 충전기를 기기 옆면에 연결합니다. 디스플레이 위로 잔여 배터리와 충전 완료까지 걸리는 시간이 나타납니다. 차량용 충전기를 기기 옆면에 연결합니다. 충전기 반대쪽은 시동이 걸린 차의 시거잭에 연결하여 충전합니다. 옆면의 버튼을 눌러 배터리를 분리합니다. 장기간 미사용할 경우 배터리를 분리하는 것이 좋습니다.